안녕하세요. 매직랑입니다. 음, 제가 오늘 보여드릴 마술은 트레이스 투에 나오는 노년 탐정 헤카테라는 마술입니다. 제가 여기다 퀸 두 장을 빼놨고요. 그 일반, 일반 bicycle 카드 이렇게 한 덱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내릴 테니 원하시는 곳에서 스탑 해주세요. 스탑. 오케이. 이 카드, 이 카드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관객님 카드예요. 그리고 이 관객님 카드를 제가 이 덱 뭉치 중간에 넣겠습니다. 중간에 넣었으니까 위에, 위에 카드는 관객님 카드가 아니고요. 그리고 아래 카드, 아래 카드도 관객님 카드가 아닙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퀸 두 장, 퀸 두 장으로 관객님 카드를 찾아볼 건데, 퀸 두 장 넣고 한번 하고 손을 주면 관객 카드 하나를 잡아와요. 이 관객 카드인데, 관객 카드를 넣고 한번 돌려준 다음 이렇게 비벼주면 퀸 사이에 있던 관객 카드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라진 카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니, 위에 부분을 좀 돌려서 관객 카드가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관객 카드 없죠? 그리고 아래, 아래쪽 관객 카드가 없어요. 이렇게 관객 카드를 제가 주-, 이 카드 덱 뭉치 중간 어디에다 넣었는데, 한번 제가, 음, 관객님의 카드를 뒷면을 보고 한번 맞춰볼게요. 아니고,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요. 이거, 이거, 이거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관객님 카드는 어, 어, 이거 같네요. 관객님의 표정이 잠깐 바뀌었어요. 관객님의 눈가 옆에 눈썹이 부르르 떨렸어요. 관객님 카드, 카드는 뭐였죠? 그쵸, 조커였습니다. 이렇게 관객님 카드를 찾는 노년 탐정 헤카테라는 마술이었습니다. 칼리님이 쓰신 책에 나오고요. 음, 좋은 마술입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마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뿅.